자, 이번에 소개할 그 AI 서비스는 웹페이지를 하나를 그냥 뚝딱하고 만들어줍니다. 이게 예전에 토스에서 한번 새로운 툴을 도입하다 라고 하면서 기사가 난 적이 있었는데, 그거 이후로 이제 토스 외에 일반인들도 이거 통해서 한번 사이트 한번 만들어 볼까? 근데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요 AI까지 도입이 됐어요. 그래서 이제는 조금 일반인들도 많이 쉽게 활용할 수가 있게 변경되었습니다. 당연히 이제 Framer라고 하는 사이트를 접속을 해가지고 먼저 봐야 되겠죠. 구글 계정이 있으면 정말 또 편하게 활용할 수가 있게 되고요. 제가 한번 Framer라고 한번 검색해보고 제일 처음에 뜨는 요 아이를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뭐 시꺼먼 화면이 나오지만 Start for Free라고 하는 걸로 이제 시작하면은 되겠고요. 당연히 이제 구글 계정으로 간단하게 회원가입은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우측 상단에 요 New Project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. 얘를 클릭을 해주시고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그러면 얘가 새로운 프로젝트 하나를 생성을 해요. 근데 내가 웹사이트를 만들 건데 맨 땅에서 만들어야 되나? 이게 아니라 이제 AI가 도와준다라는 거죠. 어떻게 도와주느냐? 예전에는 여기에 있었어요. 하지만 지금은 좀 숨겨져 있어요. 왜 숨겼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아마 너무 이용자가 많아서 좀 숨겨놓은 건가? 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이긴 해요. 여기에 보면은 이 좌측 상단에 Framer 아이콘이 있고 얘를 클릭하면 파일이라고 하는 요 메뉴가 있어요. 여기에 이제 서브 메뉴로 Generate Page라고 하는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내가 질문을 가지고 웹페이지 하나를 만들어주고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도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클릭하고 요 아이를 클릭해 줘야 돼요. 얘를 클릭하고 파일, 그 다음에 뭐 페이지는 이 사이트 사용자에 따라서 당연히 좀 바뀔 수 있지만 저 Generate Page를 찾아주는 게 여기서 포인트인 거죠. 자, 이렇게까지 한 다음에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질문지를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유튜브 댓글에다가 이것도 한번 공유를 해줄게요. 그냥 단순하게 웹페이지 하나 생성해줘가 아니라 결론적으로는 내가 어떤 포인트들, 내 자기소개도 있어야 되고 장단점을 편집할 수 있는 거, 그 다음 제가 개발자 입장에서 뭔가 포트폴리오를 넣을 수 있는 거, 맨 마지막에는 링크까지. 자, 이거를 집어넣고 스타트 눌러주게 되면은 이 Framer가 알아서 뭔가 그 웹페이지를 generate를 하기 시작합니다. 당연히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겠죠. 네, 하지만 뭔가 하나씩 generate를 생성을 해주고 있는 거죠. 약간 저는 blue tone으로 만들고, 아, blue tone이 처음에 나오긴 했네요. 네. 이미지도 이런 거 바꿀 수 있어요. 이거 하나하나씩 나와 있는 이미지들도. 네. 그리고 이 우측에 보면은 publish를 할 건데 이 publish를 어디로 publish 할 거냐? 여기다가 제가 사용하는 유튜브인 HK CODE 뭐 2024 underbar 2024, 아, invalid domain인 것 같아. hcode는 도메인이 이미 taken, 누군가가 사용하고 있다. 그럼 HK code 2024라고 일단 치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제 publish 한번 눌러보면은 그냥 간단하게 일단 지금 현재 만들어진 거 한번 써볼래 라고 하면은 HK code 2024 framer.ai 한번 접속해 볼게요. HK code 2024.framer.ai 치면은 방금 제가 만든 그 AI 통해서 만든 사이트가 오픈이 된 거고, 이거 누구한테나 공개하면은 그게 이제 보여지게 되는 거죠. 자, 근데 여기에서 이제 또 편집도 해봐야 되겠죠. 뭐 편집도 각각 섹션을 하나씩 클릭을 하면서 질문을 통해서 이제 수정을 또 할 수도 있긴 합니다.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여기에 좌측 상단에 보면 insert라고 하는 게 있어요. Insert. 이거 한번 클릭하고 섹션 여기 들어가 보면은 또 얘가 아름다운 섹션들을 이렇게 또 준비를 해놨습니다. 이 중에서 하나를 클릭해서 drag and drop 하면 이쪽에 딱 들어가게 돼요. 그러면은 여기 더블 클릭해서 여기서 쓰라고 하죠. 여기다가 HK code 유튜브 운영이라고 HK code 유튜브까지만 쓰고 여기서 이제 뭐 가로 세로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왼쪽에 있는 거 클릭하고 여기 뭐 fill이라고 하는 게 또 있을 거예요. Fill. 여기 쭉 보면은 결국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다 편집하는 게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fill해서 이미지 여기 있죠. 이 이미지를 클릭해보고 choose image 하면은 여기에서 제가 이미 세팅해 놓은 이미지 하나 띄워놓고 타입이 fill 전체 채우기 아니고 fit은 알아서 맞춰라 이거죠. Fit으로 하고 뭐 crop해서 여기서 이제 뭐 이미지를 좀 조작을 할 수도 있는 거죠. 여기에다가 내용을 치는 것도 옆에 있는 이제 팔레트를 조금 공부를 해보면 금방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여기에서 뭐 웹 개발, 인공지능, 빅데이터 관련 자료, 뭐 업데이트 이렇게 하고 자료. 일단 자료까지만 쓰고 여기 Get Started, 여기는 좀 링크가 들어갈 것 같죠? 여기 링크가 여기 옆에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버튼 클릭하고 링크를 추가하는 거죠. 제 유튜브 채널을 컨트롤 C 하고 여기에다가 링크를 넣어주면은 얘를 이제 클릭하면은 해당 페이지로 넘어가겠죠? 그리고 나서 컨트롤 S 저장해 주는 거죠. 뭐 포트폴리오 프로젝트 링크, 뭐 여기도 이름도 좀 바꿀 수 있죠. 뭐 제 이름으로 쓸 수도 있고, 뭐 개발자 말고 인공지능 AI 개발자 이렇게 써가지고 좀 표시할 수도 있고, 오른쪽에 있는 거는 한번 조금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은 금방 또 본인 걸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또 우측 상단에 있는 요 publish 하면 이제 업데이트죠. 한번 이미 만들어진 게 있으니까. 그래서 업데이트를 클릭을 하면은 updating을 하고 있다. Updating 끝나면은 여기 한번 클릭해봐라 라고 해서 이렇게 떠 있죠. 클릭해보면 아까 없었던 이런 페이지가 추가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결국은 본인의 어떤 자기의 소개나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본인만의 웹사이트로 누군가한테 공유하기도 편하게 된 어떤 AI 서비스 중에 하나인 거죠. 일단 여기까지 하고 Framer 웹사이트 개발하는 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